그래?
검은색 하나 더 가져왔다. 그러니까 저거는 필요 없어도 돼.
가르쳐 줄래, 이제?
이렇게 피고 딱 폈지?
어, 폈어.
폈어. 이렇게. 아빠 나 하는 거 아까 봤지?
어,
이렇게 이렇게 접어 반대로.
반대로?
이따가는
음,
편지하는 거 가르쳐줄게.
알았어. 그 다음에, 그 다음,
이거 하고. 그 다음에 옆쪽으로 접어.
또 이쪽으로,
펴서 다시 펴서 옆쪽으로.
다시 펴서 이쪽으로, 이렇게 맞아?
응. 응. 맞아, 맞아. 여기 줄무늬 안 보이게 그런 다음에 이렇게 봐서 이렇게 접어.
음, 이렇게 잡아.
이것 봐봐, 네모난 카드.
아, 아빠도 됐지.
이것 봐봐.
똑같다.
똑같지?
어.
똑같아, 똑같다.
그 다음에 편지는 어떻게 만들어?
편지? 내가 가르쳐줄게. 색종이 서 있어야 돼, 그러면.
여기 있잖아.
색종이 내 거야. 너는 내가 빨간색. 이건 필요 없어도 되겠다.
여기 앉아서 가르쳐줘야지.
잠깐만. 뭐야? 여보 하자. 나는 왜 어디 갔다 온 아빠가 가면 색종이 났어갔었어.
음,
준비, 이걸 딱 끼고.
다시 가르쳐줘.
뭐? 아파.
오, 아빠도.
아프다. 잠깐만.
음, 어디 가게?
나 손 닦고 올게, 여기.
어,
여기로 닦고 올게. 됐어? 나 됐다, 나 이렇게. 이거, 이 다음에 이걸 먹어봐.
여기 라미네 물어놓고 왜 구워놨냐?
변기에 버리라고.
아빠! 이제 이거 따라 맞춰보자.
어, 음,
먼저, 비행기 따라 하는 것처럼 아까처럼 이렇게 접어.
이렇게,
이렇게 딱 맞춰봐. 이렇게 눌려. 빡! 빡!
딱, 딱, 딱!
이렇게 피고,
피고,
다음에 여기 비행기처럼 이렇게 날개처럼 이렇게 접어.
음, 음. 비행기처럼, 오케이.
세모처럼 다 세모하는 거 여기 왼쪽도 맞춰서 접어.
왼쪽도 맞춰서.
그리고 다 세모나게 해. 이렇게 다 세모나게 하면 돼. 이렇게 해서. 그 다음에 이렇게 완성! 이것 봐봐.
와우, 쉽네.
아빠도 만났네. 아빠도 다 만들었다. 엄마, 우리가 편지 만들었어요.
다시 뒤로 하면 어떻게 돼?
뒤로 한번.
음.